32분의 9를 분모가 다른 단위분수 3개의 합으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단위분수의 분모를 모두 쓰시오. 단 단위분수의 분모는 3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여러분, 단위분수가 어떤 분수죠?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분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몇 분의 1 이런 모양을 이제 단위분수라고 하는데 단위분수 3개 합으로 어떻게 나타낼까? 자, 이 문제 보기 전에 선생님과 단위분수 2개의 합으로 나타내는 경우 예를 들어 줄게요. 예를 들어 6분의 5라는 분수가 있을 때 이는요, 몇 분의 1 더하기 몇 분의 1 이렇게 두 단위 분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답니다. 이걸 어떻게 찾아요? 자, 찾는 방법이 있어요. 팁을 드리자면 일단은 6의 약수를 찾아주는 거예요. 6의 약수는 1, 2, 3, 6이죠. 그 중에 더해서 분모 5, 분자 5가 되는 두 수를 찾아보면 2하고 3이잖아요. 그럼요. 바로 이 두 수가 분모에 오면 됩니다. 즉 2와 3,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시 거꾸로 계산한다고 했을 때 통분을 하면은 6으로 통분하면 6분의 3 더하기 6분의 2니까 어때요? 6분의 5 맞죠? 자, 이것은 우리가 통분을 하는 과정에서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한 다음 분자끼리 더한다. 자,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단위분수로 나타냈을 때 약수 중에서 우리 이제 더해가지고 분자가 되는 이제 두 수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원리가 이래요. 그럼 그대로 이제 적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단위분수 두 개의 합이 아니라 세 개의 합으로 나타내려고 한다라고 했으니까 좀 더 고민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럼 일단 32분의 9. 자, 몇 분의 1 더하기 몇 분의 1 더하기 몇 분의 1꼴로 나타내려고 한다. 그럼 이 중에서 일단 분모는 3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같아도 된단 말이죠. 그럼 그대로 32분의 1 더하기 몇 이렇게 꼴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대로 이제 32분의 1이라고 한다면 얘와 더해줘야 되는 거는 32분의 8입니다. 그쵸? 그럼 여기에서 32분의 약수를 쭉 나타낸 다음에 이때 이제 약수 중에서 더해가지고 8이 되는 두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이 상태에서는 찾기가 어렵고 약분을 해줍니다. 자, 8로 약분하면 4분의 1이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 아까 선생님이 전략을 좀 가르쳐 드렸듯이 4의 약수를 쭉 나타낸 다음에 1이 없잖아요. 일단 이미 단위분수기 때문에. 하지만 단위분수 두 개의 합이 아니라 세 개의 합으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또 다른 단위분수의 합으로 나타내려고 해요. 그럼 4분의 1은 안 되니까 우리 크기가 같은 분수 있잖아요. 자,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어때요? 그렇죠. 곱해주면 되는 거죠. 즉 4분의 1은 8분의 2, 12분의 3, 16분의 4, 20분의 5 얼마든지 여러 가지 형태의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 이 중에서 두 단위 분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럼 8 같은 경우 볼까요? 8의 약수는 1, 2, 4, 8인데 더해가지고 2가 되는 거 못 찾겠죠? 그럼 땡! 요거는 땡. 자, 우리 12분의 3 같은 경우는 12의 약수를 나타내보면 1, 2, 3, 4, 6, 12. 그럼 여기에서 더해가지고 3이 되는 두 수, 1과 2 여기 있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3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을 12분의 3으로 바꿔본다면 32분의 1은 그대로 두고 12분의 3은 바로 1과 2의 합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으니까 12분의 1 더하기 12분의 2가 되겠다. 그럼 얘는 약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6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한 가지만 더 해보죠. 자, 16의 약수 따져보면 1, 2, 그 다음에 이제 16, 8, 4가 되는데 더해갖고 4가 되는 두 수 찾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럼 20 같은 경우에는 1, 2, 4, 5, 10, 20이니까 더해서 5가 되는 거는 1과 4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32분의 1 더하기 12분의 3이 아니라 20분의 5로 나타낸 다음에 20분의 5를 20분의 1 더하기 20분의 4. 그럼 얘 약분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5분의 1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더 계속 찾아보면은 여러 가지 경우를 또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의 예 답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만약에 12분의 3으로 만들어서 나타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이제 분모를 모두 쓰시오라고 그랬기 때문에 답은 얼마가 되나요? 6, 12, 32가 되겠죠? 자, 만약에 나는 선생님 여기서 4분의 1을 20분의 5로 나타낼래요 라고 한다면 답은 5, 20, 32가 정답이 되겠네요.